얘들아, 앞에 보시고요. 문제 어디 펴시냐면요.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과 표준편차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고요. 우리 오늘은 이제 변형된 확률 변수, 이제 large x를 a 배 하시고 플러스 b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확률 변수를 변형시키는 거지. 그때 요 변형된 확률 변수의 평균이 뭐가 되냐 이거예요. 이거는 우리 전에 설명했다시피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분산 같은 경우는 이거일 때 a제곱 브이엑스랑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표준편차 같은 경우는 절대값 a 그리고 시그마 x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야. 이게 결론이었죠. 그치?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외울 수 있게 설명을 해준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일단은 우리가 만약에 이제 우리 반에 수학 점수가 있었어. 이제 이번에는 너희 잘 봤으니까 작년 점수 한번 생각해보자. 작년 점수 우리 삼십 점 평균. 이걸 이제 내 원장님한테 말씀드리기가 너무 창피해서 <laughs> 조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어떻게 조작을 해줄 거냐면요. 일단은 점수의 두 배를 다 해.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을 할 거야. 그럼 평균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들아, 너희들이 막, 어, 보누는 막 이십 점, 연호는 삼십 점, 은영이가 사십 점을 받았다고 합시다. 그래서 평균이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내가 두 배에다가 플러스 일을 하면은 보누는 이제 점수가 사십일 점이 되는 거예요. 연호는 내가 육십일 점으로 조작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은영이는 팔십일 점으로 이렇게 조작을 하는 거겠죠. 그럼 평균은 어떻게 될까 얘들아? 평균도 얘들아 다 같이 두 배 하신 다음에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 곱하기 이십 플러스 일에다가 어, 이 곱하기 삼십 플러스 일에다가 이 곱하기 사십 플러스 일을 또 삼으로 나누는 거잖아. 그리고 내가 얘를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냐면 플러스 일은 뒤로 싹 놓고요. 두 배에다가 이십 더하기 삼십 더하기 사십 플러스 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요렇게 봤을 때 이게 원래 평균이 되는 거고, 평균을 두 배를 하신 다음에 플러스 삼을 하는 거잖아. 근데 이 삼분의 삼이 일로 쪼개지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평균은 뭐가 되는 거야? 육십일 점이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들아 다 같이 조작을 하게 되면 평균도 다 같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분산 같은 경우는 여기서 플러스 b가 이렇게 날아가게 돼요.
왜 그런 거냐면 내가 다 같이 플러스 B를 하게 되면 분산이 나타내는 건 흩어진 정도라 그랬지. 그치? 다 같이 올라가자면 흩어진 정도의 영향을 줘, 안 줘? 안 줘요. 근데 이제 A 배를 하게 되면 이게 거, 그 흩어졌던 그 거리, 떨어졌던 저 거리가 A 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영향을 이렇게 준다는 거야. 그리고 뻥튀기 되는 느낌이니까 제곱을 하신다라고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뻥튀기 됐던 거를 원래 상태로 돌려놓으면 절대값 A가 되겠죠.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조금 더 정밀하게 얘기를 해주면요. 첫 번째, 이제 확률 변수가 가능한 값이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있다라고 한번 해보자. 그때 확률은 피 원, 피 투, 그리고 피 삼이에요. 이때 large X의 평균은요. 엑스 원, 피 원, 엑스 투, 피 투, 그리고 엑스 삼, 피 투, 피 쓰리 얘를 지금 더하는 거였지. 근데 내가 얘를 조작을 하는 거야. 어떻게 조작을 할 거냐면요. 음, y라고 한번 해보자. 어, 에이엑스 원 플러스 b, 그리고 에이엑스 투 플러스 b, 그리고 에이엑스 쓰리 플러스 b. 이런 것들을 얘들아 지금 내가 이 상황에서 외우고 문제 바로 풀자 이렇게 해도 되지만 어, 이거를 지금 하나하나 설명하는 이유는 뭐냐면 요것들을 이용을 해서 너희들이 증명하는 과정까지를 깨우쳐야 어려운 문제를 손을 낼 수가 있어. 아마도 이번 중간고사 결과를 보니까 기말고사가 어려울 것 같거든? 그래서 이것들도 너희들이 다 손으로 직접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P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똑같이 피 원, 피 투, 피 삼인 거예요. 왜냐면 그 나온 빈도수는 변하지가 않기 때문에 나는 지금 요 확률 변수의 형태만 조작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의 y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에다가 이걸 곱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이렇게 돼요. 에이엑스 원 플러스 b에다가 피 원, 에이엑스 투 더하기 b에다가 피 투, 그 다음에 에이엑스 쓰리 플러스 b에 피 쓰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들아 보세요. 이 친구는 전개를 했을 때 에이엑스 원 피 원, 에이엑스 투 피 투, 그리고 에이엑스 쓰리 피 쓰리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비피 원, 비피 투, 비피 쓰리 이렇게 돼요. 근데 얘들아 생각해보면 내가 B로 묶었을 때 피 원 더하기 피 투 더하기 피 쓰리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확률들을 전부 다 더한 값은 얼마가 됐었어? 일이야. 그래서 이 덩어리는 뭐예요? 그냥 B랑 똑같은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얘를 A를 묶는다라고 하면 엑스 원 피 원, 엑스 투 피 투, 그리고 엑스 쓰리 피 쓰리 이렇게 되지. 그 얘는 뭐랑 똑같아?
이엑스.
이엑스랑 똑같아. 그래서 결론은 이런 겁니다. A 곱하기 이엑스에다가 플러스 B를 한 거랑 똑같다는 거야. 누가? 이와이가. 이와이는 뭐였어? 요 친구였지. 그래서 지금 뭘 한 거냐면 얘가 이렇게 된다라는 걸 지금 증명을 한 거예요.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니네들도. 필기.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면 안 되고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엔 얘들아 우리가 음 다시 한번 분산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얘들아 하고 갈 거예요. 나는 에이엑스 원 플러스 B, 에이엑스 투 플러스 B, 에이엑스 쓰리 플러스 B 에다가 각각이 또 피 원, 피 투, 피 쓰리. 자, 분산 같은 경우 얘들아 내가 어떻게 하자고 했죠? 네 글자?
표준 편차.
재편평제였죠? 자, 여기서 내가 이 x를 m이라고 둘게. 그러면 이 y 같은 경우는 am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그쵸? 그 다음에 어, vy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편차 제곱들의 평균이지. 그럼 편차는 뭐가 되는 거냐면 편차는 지금 여기서 어, y에서 am 플러스 b를 빼는 거예요. 그치? 한 번에 쓸게. y에서 am 마이너스 b 얘를 지금 제곱을 한다라는 거야. 요거를 제곱하시고 그거의 평균을 낸다라는 거죠. 그럼 요 안에를 한번 생각해봐. 이 안에 들어가는 거는 첫 번째 에이엑스 원 플러스 b에서 am 마이너스 b야. 그치? 그거에 제곱을 하시고 피 원을 곱하는 거죠. 맞아? y에서 평균을 빼시고 그 다음에 제곱을 한 다음에 피 원을 곱하는 거야. 이거를 요거에도 해주고 요거에도 해주면 돼. 피 투 에이엑스 투 플러스 b에서 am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피 쓰리 그리고 에이엑스 쓰리 플러스 b에서 am 마이너스 b. 그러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여기서 b는 날라가요. 그 다음에 우리가 a로 묶어내시면 제곱이 있으니까 앞에 a 제곱이 있겠지. 그리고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피 원 엑스 원 마이너스 m의 제곱 이게 남는 거야. 이 뒤에 것도 똑같아. a 제곱 그리고 피 투 피 투 엑스 투 마이너스 m의 전체 제곱, a 제곱 피 쓰리 그리고 엑스 쓰리 마이너스 m의 전체 제곱. 그럼 얘들아, 내가 이 전체를 전부 다 a제곱으로 묶어볼게요. 그럼 a제곱으로 묶었을 때 뭐가 나오냐면 피 원, 엑스 원 마이너스 m의 제곱, 피 투, 그리고 엑스 투 마이너스 m의 전체 제곱, 그리고 피 쓰리, 엑스 쓰리 마이너스 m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얘들아, 이 a제곱을 제외하고 요거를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이게 뭐야 지금? 편차, 편차, 편차지. 편차 제곱에다가 확률들을 각각 곱하면 얘는 뭐가 돼? 편차 제곱들의?
합.
각각에다가 확률을 곱하면 뭐가 된다 그랬어?
이엑스.
평균이 된다고 했잖아. 다시 편차 제곱들의 평균은 우리가 뭐라고 불러?
브이엑스.
분산이라고 하잖아. 그쵸? 다시 분산이에요. 그래서 이만큼, 이만큼을 내가 브이엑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최종적으로 a제곱 곱하기 브이엑스가 됨이 증명이 된 거야. 이해돼요? 다시 우리는 브이와이를 지금 구하고 있어요. 브이와이라는 거는 y에 해당되는 편차 제곱들의 평균이야. y가 지금 얘야. 그리고 y의 평균은 에이엠 플러스 b예요. y에서 평균을 빼. 그럼 그게 편차지. 편차 제곱들의 평균을 구하는 거야. 근데 y는 각각이 저렇게 되니까 여기서 이걸 빼고 여기서 이걸 빼고 여기서 이걸 빼고 제곱해서 피 원, 피 투, 피 쓰리를 곱하면 걔네의 평균이 돼. 그럼 이거 정리를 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고 a제곱을 묶었더니 뭐가 나온 거야? 원래 x의 분산이 나온 거야. 그래서 x의 분산에다가 a제곱을 곱한 게 y의 분산이 된다 이런 얘기인 거죠. 마지막 결론. 자, 브이와이가 a제곱 브이엑스임을 우리가 방금 증명했어. 그러면 시그마 y 같은 경우는 지금 브이와이에다가 루트를 씌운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루트 a제곱 브이엑스에 해당되기 때문에 지금 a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절대값을 붙여서 나오고 루트 브이엑스는 지금 시그마 x랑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것까지 증명이 된 거야. 이해돼요? 할 수 있어야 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까지 나왔을 때 얘를 브이엑스로 해석할 수 있냐. 얘를 브이엑스로 해석할 수 있으려면 얘들아 브이엑스의 정의를 알고 계셔야 돼요. 얘는 뭐야? 편차 제곱들의 평균이야. 얘를 보고 어? 편차 제곱들의 평균이네? 분산이네? 이 과정이 있어야 된다고. 필기. 내가 그래서 정의 정의 하는 거야. 백지 테스트하고 외우라고. 못 쓰면 어떡해. 확률 변수가 뭔지. 마필 개념 익힘은 너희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나랑은 발전 문제들을 바로 풀자.
그 전 거만 풀어요. 풀 거야.
오백이십삼 분.
오백이십팔 번 봐봐. px는 small x. 얘는 지금 확률 질량 함수를 나타내는 거지? 그치? 얘가 십분의 ax 플러스 이래요. 얘가 지금 x에 대한 확률이 된다는 거예요. x는 지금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확률 분포표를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일, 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 거죠. 각각의 확률을 생각해보자. 지금 요 마이너스 일에서의 확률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야, 그치? 그러면은 넣어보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나누기 십 이렇게 되는 거죠. 얘 영일 때는요? 십분의 이겠죠? 맞아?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십분의 a 플러스 이가 되고 얘는 십분의 이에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 여기서 a를 구하는 방법은 얘들아 어떻게 해야 돼? 이 확률들을 전부 다 더했을 때 일이다.
일.
그러면 전체 분모는 십이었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플러스 이 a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이 얘가 지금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얘랑 얘는 날라가고요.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니까 이에이 플러스 얼마야?
육, 팔.
팔이네. 얘가 지금 일이다라는 거야. a는 얼마였어?
일.
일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확률은 십분의 일이고요. 얘는 십분의 이고요. 얘는 십분의 삼이고요. 얘는 십분의 얼마지?
사.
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때 우리가 구하는 게 뭐냐면 확률 변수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지금 분산의 값을 구하재. 구하는 거는 v 삼 엑스 플러스 이야. 얘는 뭐랑 똑같아? 구 곱하기 브이엑스랑 똑같아. 이 브이엑스는 어떻게 구하면 돼? 재평평제로 구하면 돼. 그러면은 제곱한 것들의 평균은 요렇게 여기가 일, 영, 일, 사 이렇게 될 거고 확률끼리를 더해주시면 돼요. 그럼 봐봐. 어, 십분의 일, 십분의 삼, 십분의 십육 이렇게 되겠죠. 이게 제곱한 것들의 평균이고 여기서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야. 평균의 제곱은 지금 보세요. 평균은 지금 얼마지? 십분의 마일 삼, 사. 아니지?
팔.
마일 마일 삼, 팔.
삼, 팔.
요거의 제곱을 빼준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건 얼마죠?
일.
십분의 어, 일이네.
일.
그러면은 얘는요?
이.
십분의 이십. 여기에서 일의 제곱을 빼는 거니까 이 빼기 일. 얘가 일이네. 분산이 지금 일이다라는 거고 얘가 얼마야? 그러면 구가 되는 거죠.
일, 구.
할 수 있겠어요? 네. 넘어와서 오백삼십일 번.
일 번부터 한번 보자. 나 이거 쓰고 있는 동안 한번 문제 풀어볼래요? 자, 얘들아, 지금 요거를 구해보래. 이걸 구하자라는 거는 세 배의 평균 플러스 일, 얘를 구하자라는 말이랑 똑같이. 어, 어렵지 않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K분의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얘가 지금 일이다 라는 걸로 K를 구하는 거고, K는 지금 얼마야 그러면? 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십오분의 사, 얘는 십오분의 육, 얘는 십오분의 사, 얘는 십오분의 일. 그럼 얘들아 평균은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죠? 평균 보세요. 십오분의 이, 사, 팔, 그 다음에 사, 육에 이십사, 그 다음에 팔, 사, 삼십이, 마지막 십육 요렇게. 요거에 세 배를 하시고 플러스 일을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야. 네. 넘어가서 이게 일 번이었고요. 이 번 보세요. 이 번의 확률 질량 함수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K분의 오씨엑스. 그럼 요게 나와 있을 때 우리는 지금 표를 스스로 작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위에 칸에 large X, 그리고 밑에 칸에 확률. 그 다음에 small x가 될 수 있는 게 영, 일, 이, 삼, 사, 오니까 영, 일, 이, 너무 가까이 썼어. 영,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K분의 오씨 영, K분의 오씨 일, K분의 오씨 이, K분의 오씨 삼, K분의 오씨 사. 그러면 얘들아 우리 아까 전에 일 번에서 한 경험이 있으니까 K는 그냥 요렇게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오씨 영이 지금 얼마지? 일, 오, 십, 십, 그리고 오씨, K분의 오씨 오까지. 이거 하시면 얼마야? 이거 근데 이거 다 더한 거 얼마, 얼마인지 우리가 일 학기 때 하지 않았어? 아니 중간고사 할 때? 오씨 영부터 오씨 오까지 전부 다 싹 다 더하면 이에 오 승이었죠.
오십.
K가 그래서 이의 오 승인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서 삼십이라고 다 써주시고, 우리 구하는 거 잠깐 보세요. 구하는 거는 이에 이 large x 플러스 오. 그럼 얘는 두 배의 평균 에다가 다 오를 더해주시면 되겠죠. 평균도 마찬가지로 다 구해주시면 돼요. 어, 평균 같은 경우는 삼십이 분의 이렇게 더해주시면 되죠. 그러면은 영에다가 오, 이 곱하기 십이니까 이십, 삼 곱하기 십이니까 삼십, 오 곱하기 사니까 이십, 그리고 마지막은 오. 요거에다가 두 배를 하시고 오를 더해주시면 된다. 괜찮죠? 네, 필기해보세요. 음. 너가 여기 복도에 앉아있으면 애들이 못 지나가잖아. 너의 덩치를 생각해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알아들어. <laughs>
오백삼십팔.
남학생 세 명이랑 두 명이 있고요. 앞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의 번호를 부여한대요. 처음으로 서 있는 남학생이 부여받을 번호는 확률 변수 X라고 한대. 그럼 남학생 세 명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중에서 첫 번째 남학생이 이제 부여받은 번호가 확률 변수 X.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첫 번째로 남학생이 이렇게 오면 얘는 일 번을 부여받는 거야. 그치? 근데 여자 다음에 남자가 오면은 얘는 일, 이겠죠. 근데 여자가 만약에 두 명이 이렇게 왔어? 그 다음에 남자가 이렇게 오면 이 남학생은 삼 번을 부여받는 거지. 근데 여학생이 이제 더 없죠.
네.
그러면은 얘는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만 받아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확률 변수 X로 가능한 거는 일, 이, 삼인 거지. 각각의 확률을 생각해보자. 남학생이 처음에 와야 돼. 이거는 확률이 어떻게 돼요?
어, 삼 곱하기 사. 백.
일단은 전체 우리가 나열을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전체가 오 factorial일 거야. 다섯 명 우리가 임의로 부여 배열을 하는 거니까. 근데 처음에 남학생이 와야 돼. 그러면 처음에 올 남학생을 고르는 게 이 씨 일이지. 그 다음에 남은 애들은 내가 사 factorial 이렇게 배열을 하시면 돼요.
남학생 세 명인데요.
아, 남학생 세 명이야.
남학생 세 명인데요.
고마워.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오 factorial인 거고 이제 여학생, 남학생 이렇게 오는 거야. 여학생 한 명을 골라. 그 다음에 남학생 한 명을 골라. 그 다음에 나머지 삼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죠. 칸을 좀 크게 합시다. 여기가 오 factorial 중에서 삼 씨 일, 사 팩. 얘는 오 factorial 중에서 여학생 고르는 게 이 씨 일, 삼 씨 일, 그리고 삼 팩. 그 다음에 오 factorial 중에서 남학생, 여학생이 지금 여기 다 왔어. 그 얘네들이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가 이 factorial이지. 그 다음에 남학생들도 그냥 삼 factorial로 나열하시면 돼요. 요게 지금 확률 분포가 된다라는 얘기야. 그때 우리가 구하는 거는 V.
V 이십 엑스 플러스 삼이에요. 그 얘는 뭐랑 똑같은 거야, 얘들아?
사백 이엑스.
사백 브이엑스랑 똑같은 거죠. 확률 생각해보자. 얘는 분모가 오분의 삼이에요. 그쵸? 얘는 오, 사, 이십분의 이, 삼, 육 이렇게 되겠지. 얘는 어 이렇게 하시고
오분의 일 아니에요? 십분의 일.
오분의
아니, 십분의
오, 삼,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우리가 브이엑스를 구하셔야 돼요. 브이엑스는 우리가 재평평제로 구합시다. 제곱을 하시면요, 여기는 일, 사, 구 이렇게 돼요. 그럼 분모를 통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십분의 육이고 얘는 십분의 삼이고 그러면은 전체 십분의 지금 제곱한 것들의 평균은 육 곱하기 사, 삼, 십이 플러스 구 이렇게 되죠.
십분의 삼.
그 다음에 평균의 제곱은 우리가 평균은 지금 얼마지? 십분의 어, 일, 육, 육 그리고 이, 삼, 육 그리고 삼, 일, 삼 이렇게. 그러면 요거의 제곱을 빼주시면 되는 거야. 재평평제. 그리고 요게 분산이 되는 거니까 요거의 사백 배. 괜찮죠? 네. 필기해 보십시오. 여기까지.